충격적인 통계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 조사 결과 우리나라 노년층이 자신의 삶에 만족한다고 답한 비율이 겨우 이십구 점 구 퍼센트라고 합니다. 반면 청년층은 사십일 점 팔 퍼센트, 중장년층은 삼십팔 점 영 퍼센트였습니다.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더 불행해진다는 뜻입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대부분의 노인들이 이렇게 말한다는 사실입니다. 젊었을 때 진짜 중요한 걸 놓쳤구나. 그때 알았다면. 여러분, 젊었을 땐 누구나 이렇게 말하곤 하죠. 돈만 많으면 행복할 거야. 좋은 집, 잘 키운 자식, 그리고 성공한 내 삶이 있으면 문제없지. 하지만 나이 들어보면 알게 돼요. 그 모든 것이 행복의 전부가 아니라는 걸. 오늘은 노년층의 칠십 퍼센트가 후회한다는 그 놓친 진실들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톨스토이는 이런 말을 남겼죠. 행복은 특별한 것이 아니다. 단순한 생활, 건강한 몸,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평범한 하루에 있다. 젊을 때는 이 말을 잘 이해하지 못해요. 우리는 늘 더 크게, 더 많이, 더 멀리 바라보며 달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이천십구 년 노벨 화학상을 받은 존 구시너프 교수. 그가 상을 받을 당시 나이가 무려 구십칠 세였습니다. 한국연구재단이 분석한 결과 최근 십 년간 노벨 과학상 수상자들의 평균 연령이 육십구 점 일 세였다고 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나이가 들어도 충분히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것들은 노년에 비로소 깨닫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아마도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은 칠십 퍼센트가 후회하는 실수를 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행복, 아픈 데가 없는 하루의 감사. 젊었을 땐 몸이 조금 아파도 대수롭지 않게 넘기곤 하죠. 밤새워 일해도 술을 마셔도 금세 회복되니까요. 하지만 육십 대, 칠십 대가 되면 그냥 순식간에 달라집니다. 아침에 일어나는데 허리가 뻐근하고 무릎이 시큰거리고 어제 먹은 음식 때문에 속이 더부룩한 날도 많아집니다. 그럴 때 깨달아요. 아픈 데 없는 하루 그 자체가 얼마나 큰 행복인가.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의 일 인당 진료비가 오백이십이만 구천 원이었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이십오만 육천 원이 증가한 수치입니다. 매년 의료비가 급격히 늘어난다는 뜻이죠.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노인의 삶의 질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로 건강을 꼽습니다. 경제적 수준이나 사회적 지위보다 통증이 없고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이 훨씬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주변 어르신들 대부분이 이런 말씀을 자주 하시죠. 난 이제 다른 건 바라지 않아. 아픈 데만 없으면 소원이 없겠다. 실제로 옆집에 사시는 팔십삼 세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젊을 땐 돈이 최고인 줄 알았어. 그런데 팔십 넘어서 깨달았지. 아침에 일어나서 아픈 곳 하나 없이 화장실 혼자 갈 수 있고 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게 진짜 복이더라고. 혹시 지금 여러분은 몸 불편한 곳이 있나요? 없다면 오늘이 바로 선물 같은 날이에요. 철학자 키케로도 말했습니다. 건강은 삶의 첫 번째 조건이며 건강 없이는 어떤 행복도 존재하지 않는다. 젊었을 땐 당연하게 여겼던 평범한 하루, 노년이 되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귀한 행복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이 당연히 있죠. 이 소중한 하루는 언제까지나 보장되지 않아요. 오늘의 작은 무시는 내일의 큰 후회가 될 수 있습니다. 건강은 잃고 나서야 소중함을 깨닫지만 그때는 이미 늦었다는 걸 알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우리 모두에게 질문이 필요합니다. 나는 내일도 이 감사한 하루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두 번째 행복, 밥을 함께 먹을 사람이 있다는 것. 혼자 먹는 밥은 어느 순간 약처럼 쓰게 느껴지고 먹는 재미가 없어집니다. 반찬이 아무리 푸짐해도 같이 먹는 것보다 밥맛도 없고 식욕도 안 생기죠. 보건복지부 이천이십사 년 노인실태조사에 따르면 혼자 사는 고령자가 이백십삼만 팔천 가구로 전체 고령자 가구의 삼십칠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더 놀라운 건 이들 중 십팔 점 칠 퍼센트는 도움받을 수 있는 사람이 주변에 아예 없다고 답했다는 것입니다.
독거노인의 우울증 발생률은 동거노인보다 두 배 이상 높습니다. 식탁에 마주 앉아주는 사람이 있느냐 없느냐가 노인의 정신 건강을 크게 좌우한다는 뜻이죠. 옆집 할머니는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남편이 떠난 뒤 혼자 밥을 먹는데 도무지 목구멍으로 넘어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경로당에 나가요. 거기선 같이 밥 먹을 수 있으니까요. 실제로 복지관에서 점심시간을 가보면 그 풍경은 특별합니다. 반찬은 소박해도 옆자리 사람과 나누는 대화 한마디, 젓가락 부딪히는 소리, 함께 웃는 얼굴에서 입맛이 살아나죠. 식사 그 자체보다 더 큰 것은 함께 있다는 위로인 거예요. 하버드 의대가 팔십 년간 추적 조사한 성인 발달 연구에서도 확인됐는데 노년의 행복을 지켜주는 건 거창한 관계가 아니라 작은 일상의 동행이라고. 같이 밥을 먹어줄 사람이 있다는 건 단순한 식사의 문제가 아니라 고립과 외로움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가장 든든한 울타리인 거예요. 밥상 앞에 마주 앉아 숟가락을 드는 사람, 그 한 사람만 있어도 삶은 덜 쓸쓸합니다. 결국 행복은 반찬의 가짓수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먹는가에 달려 있어요. 혹시 지금 주변에 혼자 식사하는 분이 계신가요? 오늘 저녁이라도 그분께 같이 밥 한번 드실래요? 라고 말해보세요. 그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한 달을 버틸 수 있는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람이 떠나기 전 오늘 누군가와 나누는 밥 한 끼를 결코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세 번째 행복, 작은 돈에도 마음 편히 쓸 수 있는 자유. 노년의 행복을 가르는 기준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내가 쓰고 싶은 작은 돈을 눈치 보지 않고 쓸 수 있는가? 한국노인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자율적인 소비 경험이 노인의 삶의 만족도와 직접 연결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거액의 재산이 아니라 소액이라도 스스로 결정해서 쓰는 경험이 훨씬 큰 행복감을 준다는 거죠. 그런데 현실은 어떨까요? 이천이십사 년 통계를 보면 육십육 세 이상 은퇴 연령층의 상대적 빈곤율이 삼십구 점 칠 퍼센트입니다.
거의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노인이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가난 그 자체가 아닙니다. 바로 자율성의 상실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마트에서 마음에 든 과일을 그냥 집어넣는 자유. 동네 카페에서 내 지갑에서 꺼낸 만 원으로 커피 한 잔을 주문하는 순간, 손주에게 과자 하나 사주면서 느끼는 뿌듯함. 이 작은 순간들이야말로 노년의 품격이고 행복입니다. 칠십육 세의 한 어르신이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분의 아들이 용돈을 드리면서 아버지, 필요한 것 있으면 말씀하세요라고 했대요. 고마운 마음이지만 뭔가 허락받고 써야 한다는 느낌이 들더래요. 그래서 텃밭에서 기른 채소를 팔아서 번 돈으로 커피 한 잔 마실 때가 가장 속이 시원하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자유는 그냥 주어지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보건복지부 조사에 따르면 재산 상속 방식에 대해 자신 및 배우자를 위해 사용하겠다는 응답이 이십사 점 이 퍼센트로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 년 십칠 점 사 퍼센트에서 무려 칠 퍼센트포인트나 늘어난 수치입니다. 노인들의 의식이 변하고 있다는 뜻이죠. 자녀에게 다 물려주는 것보다 자신의 마지막 존엄을 지키는 것을 선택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지금까지 자녀를 위해 모든 것을 쓰고 계신 건 아닌가요? 자녀가 잘 되는 것만 보면 기쁘다며 내 노후는 뒷전으로 미루고 계신 건 아닌가요? 물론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의존적인 노인이 되면 결국 자녀에게 더 큰 부담을 주게 됩니다. 반대로 내가 경제적으로 독립적이고 당당한 노인이 되면 자녀와의 관계도 훨씬 건강해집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나를 위한 작은 몫을 남겨두세요. 매달 십만 원이라도 오만 원이라도 좋습니다. 그 돈으로 가끔 마음에 드는 것을 사고 누군가에게 작은 선물을 하고 커피 한 잔 마시는 자유를 누리세요. 수십억의 재산이 아니라 내 손으로 쓰는 사소한 한 장의 지폐 속에 노년의 존엄과 자유, 그리고 행복이 숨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진짜 선물입니다. 의존하는 부모가 아니라 당당한 부모의 모습 말이에요.
네 번째 행복, 누군가에게 여전히 필요한 나의 존재. 노년에 가장 무서운 건 병도 아니고 가난도 아닙니다. 나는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다 라는 생각이에요. 이렇게 느끼는 순간 삶의 의욕은 눈에 띄게 꺾여버리고 좌절을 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의 자원봉사 참여율은 칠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는 여전히 낮은 수치입니다. 하지만 참여하는 분들의 이야기는 전혀 다릅니다. 실제로 은퇴 후 자원봉사에 참여하는 노인의 행복지수가 참여하지 않는 노인보다 평균 삼십 퍼센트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라는 감각이 내 마음의 우울을 몰아내고 삶을 다시 가볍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팔십이 세의 김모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은퇴 후 집에서만 지내시다가 동네 도서관에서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봉사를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엔 아이들이 산만해서 힘들었지만 점점 할아버지, 오늘도 왔네 라며 반겨주는 아이들을 보면서 삶의 활력을 되찾으셨다고 합니다. 할아버지, 오늘도 같이 있어줘. 아이의 그 눈물 핑 돌게 하는 한마디가 나는 아직 필요한 사람이구나라는 확신이 되고 삶 전체를 다시 빛나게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나를 찾는 목소리가 완전히 끊기는 날, 그때부터 진짜로 노년은 참으로 쓸쓸해지고 고립의 시작인 거예요. 그러니 아직 누군가가 내 이름을 불러줄 때 그 순간을 결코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그 목소리 하나가 깊은 어둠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등불이 되어주니까요. 친구의 전화를 받아주는 일, 동네에서 잠깐이라도 봉사하는 일, 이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삶의 버팀목이 됩니다. 평소에 작은 연결, 작은 역할을 꾸준히 이어가는 연습을 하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행복, 오늘 하루를 무사히 마무리하는 평온. 젊었을 때는 늘 성취와 성과가 행복의 기준이었어요. 하지만 나이 들어서 깨닫는 건 성취가 아니라 평온이 진짜 복이라는 사실입니다. 저녁에 누워서 이렇게 중얼거릴 수 있다면 오늘도 큰일 없었네. 그래, 참 다행이다. 이 단순한 한마디가 노년의 가장 큰 선물입니다.
하버드 성인 발달 연구에서도 이를 확인했는데요. 노년의 삶의 만족도를 가장 크게 높이는 것은 성취가 아니라 관계와 일상의 평온이라는 것을요. 일본의 장수 연구에서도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백 세가 넘은 장수 노인들을 조사해 본 결과 이들은 스트레스를 덜 경험한 것이 아니라 스트레스에 휘둘리지 않고 대처했다는 것이 차이점이었습니다. 실제로 당구동호회에서 만난 팔십칠 세 어르신은 당구를 치지 않는 날은 뭐 하시냐고 여쭤보면 매일 같은 길을 산책하신다고 해요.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나는 더 이상 무엇을 바라고 어떤 큰 걸 바라지 않아. 오늘 하루를 무사히 보냈다는 게 제일 큰 복이지라고 말씀하셨어요. 옷차림도 항상 깔끔하시고 항상 웃는 표정과 평온한 모습에 존경심마저 생기더라고요. 그런데 이 평온은 그냥 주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 건강관리, 생활습관, 작은 안전 대비 등등. 소홀히 하면 하루의 평온이 무너지고 병원과 사고가 삶을 뒤흔들겠죠. 여러분도 이런 적 있으신가요? 젊었을 땐 오늘 뭘 해야 할까를 고민했는데 나이 들면 오늘 무사히 지낼 수 있을까를 걱정하게 되는 순간들. 하지만 그게 바로 성숙한 인생관입니다. 거창한 성취를 추구하기보다 작은 일상의 안전함을 지켜가는 것. 오늘 하루를 무사히 보내셨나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미 행복한 거예요. 지금까지 다섯 가지 행복을 말씀드렸는데 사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진실이 있습니다. 바로 행복은 나이와 상관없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자연스럽게 불행해진다고 생각하시는데 이는 완전한 착각입니다. 일본의 노인학 연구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육십 대에 접어들면서 행복감이 떨어지지만 팔십 세를 넘어서면서 건강 여부와 상관없이 행복감이 다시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팔십 대가 되면 비로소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기 때문입니다. 성취욕이나 경쟁심은 사라지고 대신 감사와 수용의 마음이 생기는 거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희망나눔협의회에서 독거노인을 돌보는 김경진 교수의 말입니다. 독거노인들이 가장 절실히 필요로 하는 건 돈이 아니라 외로움을 해결하는 것입니다. 작은 관심과 따뜻한 말 한마디가 그분들에게는 세상을 바꿔주는 힘이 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방문 봉사를 통해 정기적으로 만나는 독거노인들은 경제적 상황이 나아지지 않았는데도 삶의 만족도가 크게 높아졌다고 해요. 이것이 바로 노년 행복의 핵심입니다. 가진 것이 아니라 나누는 것에서 오는 행복, 받는 것이 아니라 연결되는 것에서 오는 기쁨. 결국 노인이 되어서야 깨닫는 행복은 무언가 크게 거창하지 않은 거예요. 아픈 데 없는 하루, 밥을 같이 먹어주는 사람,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작은 돈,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라는 감각, 그리고 오늘 하루를 무사히 마무리하는 평온. 이 다섯 가지가 곁에 있다면 우리는 이미 충분히 행복한 사람입니다. 혹시 오늘 그 평범한 행복을 그냥 흘려보내고 계신다면 지금 당장 이렇게 해보세요. 첫째, 오늘 저녁 가족과 함께 식사하세요. 스마트폰은 잠시 내려두고 서로의 얼굴을 보며 대화해 보세요. 그 시간이 십 년 후 가장 그리워할 순간이 될 것입니다. 둘째, 이번 주 안에 오래 연락하지 않은 친구에게 안부 전화를 해보세요. 별일 없지? 보고 싶어서 전화했어. 그 한마디가 두 사람 모두에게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셋째, 작은 돈이라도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통장을 하나 만드세요. 매달 십만 원이라도 좋습니다. 그 돈으로 가끔 마음에 드는 것을 사는 자유를 누리세요. 넷째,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일을 찾아보세요. 거창한 봉사활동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이웃 어르신의 안부를 묻거나 동네 정리를 도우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다섯째, 오늘 하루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맛있게 먹은 아침밥, 따뜻한 햇살, 건강한 몸. 그 감사가 쌓이면 평온한 마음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이에요. 많은 분들이 언젠가는 해야지, 나중에 준비해야지 하며 미루곤 하죠. 하지만 행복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젊을 때 행복을 못 느끼던 사람이 갑자기 노년에 행복해지지는 않아요. 작은 감사를 발견하고 소중한 사람과 시간을 보내고 의미 있는 일에 참여하고 평온한 마음을 기르는 연습을 지금 이 순간부터 하시길 바래요. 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족할 줄 아는 자는 부족함이 없고 감사할 줄 아는 자는 가진 것이 넉넉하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만의 진짜 행복 경험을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위로와 희망이 될 것입니다. 만약 주변에 혼자 계신 어르신이 있다면 오늘 이 영상의 내용을 함께 나눠보세요. 행복은 혼자 누리는 것보다 함께 나눌 때 더 커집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고 따뜻한 인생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